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종합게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캬이약이라고 합니다. 저도 피파 이십이 감독 모드를 즐겨하는 유저로서 최근 들어 많은 분들이 관전 모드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시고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간단하니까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가 팁을 드리자면 커리어 모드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네이버 카페 리얼 피파 아레나에서 가, 그 가입을 하시면 모드나 선수 모델링 패치 같은 아주 유용한 자료들이 있으니 꼭 가입을 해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다운로드는 하단에 링크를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로 링크에 들어가시면 피파 이십이 치트 테이블이라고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요. 이러한 창이 아마 뜰 텐데 약간 밑으로 내려가시면 알지 파일이 있는데 이걸 다운을 받아주시면 돼요. 받아주실 때는 백신을 끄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혹시나 지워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다운을 받으면 폴더 열기. 그래서 저는 바탕화면에 풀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다운받았으면 첫 번째는 끝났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치트 엔진이라는 파일이고요. 치트 엔진 칠 점 삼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이제 다 다운받으시면 English를 눌러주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넥스트. 계속 오른쪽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피니시. 자, 이렇게 하면 두 번째 다운로드도 끝이 났습니다. 이제 피파를 실행을 시켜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제 피파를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피파 이십이를 그냥 실행을 시켜주시면 돼요. 자, 한국어 게임 창까지 완전히 들어가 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화면 창이 뜨셨으면 치트 엔진 아까 다운받으신 걸 키신 다음에 노란 색깔 여기 폴더를 눌러주시면 아까 바탕화면에 다운받으신 피파 이십이를 클릭해 주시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 Ready to Use라는 창이 뜨면 성공입니다. 그럼 이러한 창이 하나 뜰 텐데요. 커리어 모드를 들어가시면 저는 토트넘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 크리스탈 팰리스 전이거든요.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에 보시면은 저는 지금 토트넘 대 팰리스 경기거든요. 이제 여기서 치트 엔진을 살짝 내려오시면 사이드 체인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시고 씨피유 대 씨피유 체크해 주시고 이제 컨트롤러 아이디라는 것도 체크해 주시고 네 번째에 있는 게임 패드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을 선택할 수 있는 게 나옵니다. 여기서 키보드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씨피유 대 씨피유 관전 모드를 즐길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어, 씨피유가 조종하기 때문에 그 선수를 지 맘대로 교체를 시키는데요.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자, 게임 플레이 여기서 홈팀, 어웨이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 토트넘이 홈팀에 있으니까 어차피 저희만 조정을 선수 교체를 안 하면 되기 때문에 자, 홈팀에다가 첫 번째 체크를 해주시면 이제 팰리스는 이제 자동적으로 교체를 하는데 홈팀은 이제 제가 마음대로 선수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한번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스씨를 존나 갈겨주시면 빨리 넘어가요.
In so many respects, but of course on the football front as well.
아주 중요한 경기인데 일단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Hello from the English capital, London.
자, 이렇게 하면 관전 모드를 할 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I'm Derek Ray, perched here on the commentary gantry, and sitting alongside me to provide expert analysis is Stuart Robson.
이러면 끝입니다. 끝.